윤동주 시인하고 한 반에서 공부했죠. 황순원 작가는 한 학년 선배였는데,
안녕하세요. 지식의 미래를 더하다 클래스 온 조혜진입니다. 제가 오늘 녹화를 앞두고 그 어느 때보다 긴장된 나날을 보냈습니다. 일제 식민지부터 한국전쟁, 그리고 독재와 민주화까지 이 모든 우리나라의 역사를 몸소 겪으신 분을 모셨기 때문입니다. 영원한 현역 김형석 교수님 모셔보겠습니다. 교수님, 어서 오십시오.
<laughs> 예, 고맙습니다.
네.
예.
교수님, 만나 뵙게 돼서 정말 영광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교수님께서 올해 벌써 연세가 104세가 되셨더라고요.
네.
아니, 여전히 집필까지 하시고 한 해 평균 100회 이상의 강연을 하신다고요.
그런 셈이에요. 네. 일주일에 평균해서 아마 두 번쯤은 강연하는 것 같고요. 또 집필하는 것도 계속하고 있고요. 예. 금년에도 다 하면 아마 책이 두 권 나올지 모르겠어요. 네, 그래서 다 미리 준비했던 것들이니까. 네.
와, 놀랍습니다. 교수님께서 황순원 작가 그리고 윤동주 시인과 실제 인연이 있으시다고요.
네.
저한테는 사실 역사 교과서에서만 볼 법한 그런 인물들인데 어떤 인연이 있으세요?
네. 네. 중학교 3학년 반에 윤동주 시인하고 한 반에서 공부했죠. 예, 예, 예.
같은 반 동무셨어요?
그래, 그때도 보면 윤동주는 지금은 병아리 시인이지만은 이 다음에 큰 달기 되게 되면 사회 울림을 줄 것이다. 그러나 좀 부러운 존경스러운 생각을 가졌어요. 예. 또 황순원 작가는 우리보다 한 학년 선배였는데 그분도 만나보면 나이 다음에 50, 60이 돼도 작가로서 소설 쓰겠다. 아주 생각이 뚜렷했고요.
그래서 나는 좀 늦게 그 다음에 철학 공부를 해서 교육계에 머물고 정신적 지도자까지 될 수 있을까, 하여튼 노력해 봐야겠다. 그 이제 제 인생의 중학교 때 출발이 된 셈이죠. 네.
여러분은 지금 황순원 작가의 후배 그리고 윤동주 시인의 같은 반 동급생 이 살아있는 역사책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아마 이 방송을 보고 계시는 시청자분들께서도 더 궁금하실 것 같아요.
예.
어떻게 저렇게 100세가 넘어서도 저렇게 정정하실 수 있을까?
예.
저렇게 젊게 사실 수 있을까라고 궁금하실 텐데 이 시대의 어른 김형석 교수님께서 전하는 세기의 인생론 한번 청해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는 제 인생의 4분의 1을 일제시대로 보냈습니다. 철들면서부터 항상 내 마음속에 일제시대를 사니까 내 나라에서 살아야겠다. 우리나라가 아닌 일본 사람들 밑에 사니까 국민들이나 나 자신이 인생의 의미를 찾을 길이 없었습니다. 예를 들어 말하면 여기에 내가 살 집이 있는데 이 집 속에 일본 사람들이 살고 나는 그 옆에 작은 오막살이에서 심부름을 하는 것 같은 그런 인생을 쭉 살았습니다. 25세 때 해방이 되면서 이제는 내 나라, 우리나라에서 살아야겠다. 또 살 수 있을 것이다. 그런 희망을 가졌습니다. 그런데 해방되고 한 달이 채 되기 전에 같은 고향에서 자랐고 초등학교 선배가 되는 김성주를 만나게 됐습니다. 이제 그가 이제 후에 김일성 장군이 되는 겁니다. 만나서 몇 사람의 조반도 같이 먹고 얘기를 하다가 그 김성주가 아주 철저한 공산당원이 됐다고 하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러니까 그때부터 벌써 공산당에서는 북한 정치에 대한 준비를 다 갖추고 그대로 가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나 같은 위치에서 보면 일본 사람들이 살던 집에 이제는 우리가 들어가 살 것이다 그렇게 생각했는데 벌써 공산당 세력이 거기에 자리를 잡았기 때문에 거기에 들어가게 되면 인간성을 뺏기고 국민의 자격도 잃어버리고 내 집에 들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할 수 없이 조용히 정치와는 무관한 듯이 고향의 작은 중고등학교를 설립하고 이 지역의 젊은이들이 중고등학교 교육은 다 받도록 좀 도와줘야겠다. 그 목적으로 이제 중학교를 시작했는데 한 1년쯤 지난 다음에 재정적으로 뒷받침해 주던 이사장이 잡혀가고 또 우리 교회 목사님이 후에 행방불명이 되고는 어디 갔는지 모르게 되고 그런 어려움을 겪으니까 이제는 나도 여기서 더 일할 수가 없겠다 해서 이제 38선입니다. 그 당시에는 서울로 오게 됐습니다. 그때 제가 이제 공산 정부가 수립되면서 느낀 것은 내 나라에 살아야겠다 하는 생각이 달라져서 나라다운 나라에 살아야겠다. 그리고 이 나라다운 나라는 나와 우리가 만드는 나라입니다. 27살 되는 가을에 중학교 교사가 되는 것이 나라다운 나라를 이제부터 만들기 시작한다 하는 그 내 의지가 되고요. 그 목적을 가지고 이제 서울에 와서 좀 기다릴 수가 없으니까요. 좀 빨리 직장을 찾은 것이 우리 서울에 있는 중앙중고등학교 교사가 된 겁니다. 근데 나라다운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내가 갖추어야 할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 첫째는 사람은 자기가 아는 것만큼 일하게 돼 있습니다. 지도자가 된다 하는 것도 내가 갖추어야 할 지식을 갖춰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모든 사람은 자기 인격만큼 일하고 인격만큼 대접을 받고 또 자기 인격만큼 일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나라다운 나라를 위한 인격은 갖춰야겠다. 그리고 지금 내 출발이 교육계니까 내 제자들을 잘 키워서 나는 부족하지만은 나보다 훌륭한 제자들을 통해서 나라다운 나라를 만들어야겠다. 그렇게 생각하니까 내가 나 자신보다도 더 소중한 것은 내 제자들입니다. 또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내 제자들을 통해서 이루어야겠다고 하는 것이 제 출발이었습니다. 근데 지금 생각해 보면 그 생각이 옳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말 7년 동안 교사 생활을 했는데 좋은 제자들, 나보다 훌륭한 제자들을 많이 키웠습니다. 이제 그때 제가 교육자로서 얻은 하나의 신념이 있습니다. 그건 지금까지 계속되는 신념인데, 사랑이 있는 교육이 세상을 바꾼다. 초등학교나 중고등학교나 대학이나 선생과 스승과 제자 사이에 사랑이 있는 교육이 나라를 새롭게 하고 역사를 건설한다. 제 목표는 철학을 공부했기 때문에 철학자다운 철학자, 철학이라는 학문에서는 내 위치가 있어야겠으니까 대학 교수들이 강의하고 있는 수준까지는 이거 내가 나를 위해서 가져야겠다. 만약에 이 다음에 내가 대학 교수가 되더라도 학문을 위해서는 누구한테도 지시면 그건 학자로서 안 되겠다. 그래서 공부는 여전히 계속했습니다. 우리 철학계에서 흔히 하는 말이 있는데요. 지도자의 무지는 국민들을 불행하게 한다. 그때 제가 교육자가 왜 학문이 필요하고 더 많은 지식이 필요한가 하는 것은 그때 깨달았습니다. 100을 아는 선생님이 50을 가르치는 거하고 50밖에 모르는 사람이 50의 가르침을 제자들에게 주는 것은 다릅니다. 그 이제 학문의 가능성, 인격의 높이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강의는 여기까지 하지만은 내가 가진 학문은 더 높은 데까지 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저는 학자로서 교육사로서 갖추어야 할 책임이고 의무가 된다, 그런 생각을 중앙학교에 있는 동안에 깨달았습니다. 그 다음에 더 소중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사람은 자기 인격만큼 살게 되어 있습니다. 성공하는 것도 인격만큼 올라가고 행복도 자기 인격만큼 차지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격의 그릇이 큰 사람은 더 많은 큰 일을 가질 수 있고 덕스럽게 살고 다른 사람에 영향을 주는데, 인격의 그릇이 작은 사람은 그것밖에는 차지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제가 중고등학교 교사가 되고서 생각해 보니까 이 인간관계를 원만히 해서 인격을 높이는 것만큼 나도 인격이 높아지고, 또 내가 이 다음에 사회에 나가게 되면 이만한 인격을 가지고 있으면 누구한테나 손색이 없이 살 수 있겠다. 그런 인격은 내가 갖추어야 하는 겁니다.
그때 내가 깨달은 거, 인격과 인간관계를 지금 이제 여러분이나 이제 우리 젊은 사람들한테 설명하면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 그때는 그런 생각을 이제 정리를 못했는데, 내가 긴 인간 생활을 해보고 사회생활을 해보니까 아마 이렇게 설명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모두가 경쟁 사회에 살고 있습니다. 경쟁이 없으면 성장이 없습니다. 또 경쟁이 없으면 나라가 발전을 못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개인도 그렇고 직장에서도 그렇고 정치도 그렇고 국제적으로도 경쟁 사회에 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갈등이 있다, 경쟁이 있다 하는 것이 자꾸 부담스럽게 느껴지는데, 그거 없으면 인간의 가치가 없습니다. 혹시 여러분이 저 남태평양 같은 데 가게 되면, 우리 많이 가는 하와이라든지 괌이라든지 이런 데 가게 되면 원주민들을 봅니다. 원주민들은 지금 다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왜 그런가? 경쟁이 없는 사회에 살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갈등이 없는 사회에 사니까 성장을 못하고요. 민족이 자취를 감춥니다. 나는 지금 우리 젊은 세대들이 너무 심한 경쟁 사회에 살기 때문에 나는 낙오자가 됐다, 실패했다 하는데, 그거 극복하지 않으면 인간다운 생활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그 경쟁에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이기적인 경쟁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은 생각지 않고 나만 위하는 이기적인 경쟁입니다. 또 이런 이기적인 경쟁을 목적을 같이 하는 사람들이 모이게 되면 이기 집단이 됩니다. 이기 집단이 되게 되면 사회가 병들게 됩니다. 저는 이제 교육계에 있으니까 좀 좋은 사회라고 볼 수 있고, 대학이면 좀 더 훌륭한 사회라고 볼 수 있는데, 거기에도 이렇게 살아보게 되면 이기적인 경쟁을 합니다. 내가 명예를 얻기 위해서는 저 사람이 올라가면 안 된다고, 내가 성공하기 위해서 저 사람이 먼저 갔기 때문에 나는 성공 못한다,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 이기적인 경쟁입니다. 그건 후진 국가에 가게 되면 그런 사람 많이 봅니다. 그건 악입니다. 그런 이기주의자는 행복한 길도 없고 성공하는 길도 없습니다. 그건 역사도 가르쳐 줍니다. 그러면 어떤 경쟁을 해야 하느냐? 이기적인 경쟁이 선의의 경쟁을 해야 합니다.
유능한 사람은 앞서가는 것은 당연하고, 나보다 더 많은 일을 한 사람이 그만큼 대우를 받는 것이 옳고, 또 다른 사람의 봉사한 사람이 존경을 받는 것은 마땅하고, 나도 그 일을 하면 존경받을 수 있고, 그 일을 하면 감사하다는 표현을 받을 수 있고, 선의의 경쟁을 합니다. 우리 월드컵 때는 우리 축구 선수들이 나가지 않아요? 그 경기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우리에게 보여주는 게 민구안이 선의의 경쟁입니다. 잘 되는 사람에게 박수를 보내고, 내가 이겼을 때도 교만하지 않고 다음번을 위해서 준비하고, 그래서 선한 가치, 나보다 유능한 사람, 나보다 큰일한 사람이 존경을 받는 사회, 내가 그분들을 위해서 도와줄 수 있는 사회, 그게 선의의 경쟁입니다. 그러면 그 사회는 올라가게 됩니다. 모든 분야에서 그 사회가 높은 사회가 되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나라다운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는 선의의 경쟁보다도 사랑이 있는 경쟁을 해야겠다. 내가 양보하더라도 훌륭한 제자들을 키워주고, 내가 뒤에 서더라도 나보다 유능한 사람을 앞세워줄 줄 아는 사람. 왜? 나를 위해서가 아니고 나라다운 나라를 위해서 할 수 있는 것, 사랑에 있는 경쟁입니다. 기업가가 그런 생각을 가지고 가난한 사람들을 도와주고, 교육자가 그런 생각을 가지고 제자들을 키우고, 이게 사랑에 있는 경쟁입니다. 누가 더 많은 것을 국가와 민족을 위해서 이바지할 수 있는가, 그겁니다. 그래서 사랑이 있는 경쟁까지 해야겠다. 근데 난 그것이 불가능한 줄 알았습니다. 그나마 종교인들이 할 수 있고 일제시대 애국자는 할 수 있지만은 그걸 어떻게 우리가 하나 말이죠. 우리 경쟁사회에 지게 되면 내가 낙오자가 되는데 어떻게 할 수 있겠는가 그런 생각하는데, 살아보면 그렇게 사는 사람이 존경을 받고 그렇게 사는 사람이 나라다운 나라를 만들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역사를, 사회를 바꾼다고 하는 것은 그 사랑에 있는 교육은 그 교육이 내가 나를 희생하더라도 다른 사람에게 도움을 주는 겁니다. 내가 아주 좋은 친구 두 사람을 가지게 됐습니다. 그 친구가 여러분들 잘 아시는 같은 철학과에 이상하게 다 1920년 동갑내기입니다. 서울대학 철학과의 김태길 교수, 숭실대학의 안병욱 교수를 그때부터 만나기 시작했는데요. 우리 셋은 미안합니다. 정말 사랑 있는 경쟁을 했습니다. 내 친구가 나보다 더 훌륭하게 되도록, 내 친구가 나보다 나라를 위해서 더 많은 일을 하도록, 그렇게 살 수 있는 것이 그 사랑이 있는 경쟁입니다. 근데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린 것은 이제 누구든지 다 내가 사회에 나가면 지도자가 됐으면 좋겠다, 또 훌륭한 일을 많이 했으면 좋겠다, 유명한 사람이 됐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가지기 전에 그렇게 될 수 있는 나 자신을 키워야 합니다. 좀 그 뜻은 누구에게도 좀 나눠주고 싶고, 또 그렇게 하지 않으면 교육자로서 스승으로서 그 이상을 살 수 없다 하는 생각은 지금도 가지고 있습니다.
교수님, 정말 많은 사람들이 교수님께 인생의 지혜를 여쭙잖아요.
네.
그런데 그중에 정말 교수님께만 여쭐 수 있는 질문이 있을 것 같거든요. 한 번 사는 인생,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내게 주어진 시대, 나에게 주어진 사회에서 내가 살고 갔다고 하는 것이 우리 민족 국가가 가는 큰 흐름 속에 그래도 도움이 됐는가, 조금씩 내가 있었기 때문에 즐겁고 희망을 줄 수 있었는가. 좀 철학적인 얘기지만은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었으면 누구나 다 꼭 같을 것 같아요. 예.
아, 그렇군요, 교수님. 정말 이렇게 하나하나 인생의 지혜를 얻어가는 느낌입니다.
예.
100세 시대의 롤모델이자 우리 사회의 찐 어른, 김형석 교수님과 함께하고 있는데요. 인생의 진리와 깨달음의 시간은 다음 주에 계속 이어집니다.
60이 되게 되면 다 늙은이 취급을 했습니다. 아, 이것 봐라. 하나도 늙은 건 없습니다. 100살까지 갈 거다. 늙을 필요가 없는데 왜 늙은이들 속에 들어가냐고 말이죠. 그냥 안 늙으려고 노력했고 또 안 늙었습니다.